제가 작년부터 카고 팬츠 여러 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일단 카고 팬츠는 이번 시즌의 must have고 모든 브랜드에서 거의 매장을 깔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기존 갖고 있는 데님들이 좀 싫증이 나셨다면 카고 팬츠를 강력 추천드려요. 잘 입으면 세련돼 보이고 엣지 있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기도 하고 모던하게 풀어준 스타일은 일하러 가는 오피스 룩으로 입어도 굉장히 무난하기 때문에 사실 특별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스트레이트 핏 진에 포켓을 붙여주기만 한 거거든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트렌디함을 가미해줬기 때문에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망고에는 다양한 카고 팬츠 스타일들이 보이더라고요. 스트레이트 핏서부터 청청 패션으로 스타일링을 해줬죠. 하체에 좀 살이 있으신 분들 이런 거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운동화에 신어도 예쁘고 힐을 신어줘도 예쁘고. 일단 폭이 좀 넓은 와이드 스타일은 엉덩이가 작고 마른 분들이 입으면 예쁘고요. 하체에 살집이 있거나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밑단이 얇게 떨어지는 스타일로 입어주셔야 좀 날씬해 보여요. 지금 이런 카펜터 카고진, 목수들이 입었던 디테일을 카펜터 카고진이라고 불렀는데 이런 것도 하이 웨이스트라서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플레어처럼 보이지만 스트레이트 핏 진이고 원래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핏이 입어주면 허벅지에서 붙고 종아리에서는 살짝 헐렁하기 때문에 플레어 스타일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허벅지에 살이 있으신 분들이 입으면 제일 예쁠 스타일이죠. 스트레이트 핏 진. 이렇게 입어준 것도 셋업 느낌 나고 예쁜 것 같고 무난한 베이지 카키색인데 스트라이프랑 입어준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트렌치코트와 입어주는 것도 모든 분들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죠. 이 스타일 되게 예쁘네요. 길게 떨어지는데 바닥이 끌릴 정도? 이런 거는 골반이 좀 작으신 분들, 하체가 좀 마르신 분들 약간 하이 웨이스트에 골반에서 딱 붙고 밑에는 와이드로 뚝 떨어져야 말라 보이지 않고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거든요. 하체가 살이 있으신 분들보다는 마른 분들이 입으면 예쁜 스타일이고 클래식하면서 좀 더 세련된 느낌 나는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죠. 발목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힐에 신어줘도 예쁘고 지금 유행하는 플랫 슈즈에 신어줘도 예쁘고 까실까실한 느낌의 흰색 린넨 티를 입고 밑에는 린넨 카고 팬츠 이렇게 입어주시고 오버사이즈 자켓 입어주시고 골드링이나 실버링 해주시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날 수 있는, 밑에는 힐을 신어줘도 되지만 그냥 흰색 아이보리 운동화 신어주셔도 되게 예쁠 스타일. 크림 컬러로 스티치를 해줘서 좀 포인트가 되게 하는 이 스타일도 되게 예쁘죠. 스트라이프 티와 같이 입으니까 캐주얼하지만 좀 세련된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최근에 카고 중에서 유행하는 게 이 parachute 팬츠인데, parachute가 낙하산이잖아요. 낙하산에 쓰이는 원단, 나일론 원단 같은 걸로 만들어준 스타일을 지금 parachute 팬츠라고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거는 이렇게 crop top하고 입어줘야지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은 비율로 맞춰줄 수가 있죠. 중성적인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여성스러운 느낌의 힐 매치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옛날에 나왔던 스타일이거든요. 와이투케이. 이렇게 운동화랑 신어주면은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고 너무 편한 스타일이 되겠죠. 자라는 역시나 카고 팬츠가 굉장히 많은데 스커트서부터 바지까지 이 스타일이 굉장히 예쁜데 슬랙스 같은데 포켓을 달아준 거예요. 지금 유행하는 half neck 폴로 카라 된 스웨터랑 입으니까 제일 예쁘죠? 트렌디한 올해 봄, 여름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예쁘더라고요, 저는. 음, high-rise는 배꼽 가까이 정도 되는 게 high-rise고 이 정도면 한 mid-rise? 적당히 골반을 걸쳐주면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스타일. 컬러도 되게 예쁘네요. 약간 오렌지 들어간? 아까 망고에는 요 포켓이 없, 없었죠? 그 비슷한 스타일이 있었는데 이건 좀 하이 웨이스트에 스트레이트 핏, 쭉 떨어지는 핏이어서 굉장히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밑에가 좀 헤비하고 디테일이 있을 때는 위에를 약간 심플한 top으로 매칭을 해주는 게 제일 예쁘겠죠? 근데 보통 지금 자라 스타일링은 위에 되게 딱 붙는 좀 타이트하고 노출이 있는 스타일로 심플하게 입어줘서 같이 스타일링 해준 게 특징이에요. 이것도 그렇죠. 이거는 약간 콜셋 이렇게 같이 입어주니까 좀 엣지 있는 스타일로 해줬죠. 어, 그리고 신발도 실버로 신어줬어요.
블랙하고 실버 너무 잘 어울리죠? 요즘에 이렇게 또 굽이 독특한 게 트렌드라서 이런 느낌이 아까 망고는 힐로 신어줬지만 여기는 플랫으로 신어줬죠. 더 캐주얼해 보이고 또 키도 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위에는 슬림하게 입어주셔야 여유 있는 실루엣과 밸런스가 맞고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 여기도 crop top과 입어줬죠. 짧은 가디건과 입어줬고 앵클로 가면서 좁아지는 좀 더 클래식한 스타일. 만약에 이렇게 짧은 거랑 입기가 어렵다고 하시면은 뭐 위에 이렇게 걸쳐주는 것도 괜찮죠. 지금 날씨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트렌치코트와 입어주는 카고 스커트. 어나더 스토리즈에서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로 좀 더 날씬해 보일 수 있는 라인이겠죠? 좁아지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오피스룩으로 입어도 손색 없는 스타일이고요. 이건 약간 와이드 레그로 떨어져서 좀 더 세련되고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컬러가 퍼플이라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굉장히 이번 시즌에 트렌디한 아이템이고 이렇게 뉴트럴 컬러, 어, 베이지 컬러 입으면 깔끔하고 세련된 룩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특히 crop top을 입기가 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위에 걸쳐주시면 세련되고 엣지 있게 입을 수 있겠죠? 리넨 원단이라서 여름에 또 시원하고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좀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원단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카고 스커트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방송 나갈 쯤에 보니까 사이즈가 완전 다 품절이 됐더라고요. 기장은 좀 긴 편이어서 저한테는 발목까지 올 것 같은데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흰 티랑 위에 뭐 같은 베이지 컬러로 걸쳐주면 너무 편한 스타일로 데일리 룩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처럼 뭐 블랙 샌들도 예쁘지만 저 같으면은 에스파드류 웨지 힐 같은 것 신어주거나 아니면 흰색 스니커즈 신어주면 너무 깔끔한 룩이 되겠죠?